민서가 오늘 트럼프 대통령 전화가 오실 거야.
우리는 반미주의자인데.
통화하지 말까? 우리 지지율 팍팍 오를 텐데.
이히, 무척 기대되는데요.
선거법 재판 이슈도 덮일 거야. 취임 첫날 밤 뭔가 안 오는구나. 어째서지?
여기도 쉐쉐 저기도 쉐쉐 하고 다녀서요.
웃기지 마라. 안 오잖아. 트럼프 전화. 여보세요. 어제 암만 기다려도 안 오던데 정말 대통령께 전달한 거 맞습니까?
아, 일단은 보고 드렸다는 그런 살짝 그런 느낌인데요. 죄송합니다. 오늘 꼭 전화드릴게요.
정말입니까?
정말이고 말고요. 방위분담금은 올려주세요.
어제 올린 건요.
그게 아마 부족해서 안 하신 것 같아요.
좋아. 오늘이야말로 트럼프 전화가 딱 하고 올 거야, 민서가.
멋져요. 제 철새 경력도 날아가겠죠.
아마 미군 점령군 발언도 잊혀질 거야.
이틀째. 오늘도 안 오네요.
정말 이제 안 오는구나.
주미대사를 안 불러서 트럼프가 화난 건 아닐까요?
네가 예전에 미국 문안 점거 농성 때문에 트럼프가 화가 나서 그런 거야. 여보세요. 어제도 안 왔다고요. 정말로 대통령님께 말씀드린 거 맞습니까?
네, 물론입니다. 이 보고했냐고 하면 했다고 말하지 못할 것도 없는 그런 느낌으로 아유 죄송합니다. 오늘은 꼭 보내드릴 테니까 관세를 좀 더 올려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관세야 얼마든지 올려드릴... 잠깐, 이거 내가 속고 있는 건 아니겠죠?
꼬 있는 거 아닙니다.
다행이다. 드디어 오는구나 트럼프 전화.
트럼프 전화 이히. 세 번째는 확실하겠죠. 훌륭해요.
분명 대통령 당선 축하한다고 해줄 거야.
국정운영 열심히 할게요. 오전 0시.
왜요 왜? 왜 안 온 거냐고 이 책이.
대통령님 우리 속은 거 아니에요?
그럴 리 없어. 잘 확인했다고.
아 그럼 뭐가 잘못된 건데요?
그거다. 분명 친미하는 마음이 부족한 거야.
전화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만 가득해서 그래서 친밀한 마음이 없다는 걸 눈치챈 것이군요. 어제는 정말 죄송했습니다. 기분상으로는 분명히 전화했다는 느낌이었는데요. 오늘 꼭 전화 갈 거니까 관세를 더 올려주세요.
인수위도 없이 혼자서 변변한 내국도 없이 추경도 못했고 돈이 없어요.
특별히 채권을 사드릴게요.
그거 고맙군요. 자, 좋다.
오늘은 꼭 전화가 올 거예요. 최고의 환영회를 해요, 대통령님.
분명 지지율이 팍팍 오를 거야.
13년 집권은 문제 없겠죠? 오전 0시.
안 와, 안 온다고.
케이크도 준비하고 기자도 잔뜩 불렀는데 젠장 대체 뭐가 모자라단 거야?
니네 형이 촛불행동이뭐니 친북 반미성이니까 그렇지.
아니에요. 난 형이랑은 연락도 안 하고 미국 겁나 좋아한단 말이에요. 형이랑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요. 대통령님이야말로 사드 철회 같은 소리 한 게 문제예요.
아들 그때 사드가 뭔지도 몰랐어.
사드가 뭔지도 몰랐어요. 사드가 뭔지도 모르고 왜 반대를 한 건데요.
반?
반미로 표벌 생각만 하니까.
내일부터는 머릿속에 반미 의식을 지우고 무심으로 기다리자꾸나. 와줄 것이다.
어제도 전화가 안 왔습니다.
죄송합니다. 대충 전화했단 분위기는 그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오늘은 괜찮을 겁니다. 방위부담금을 입금해 주세요.
오늘은 전화가 올 것 같구나. 기재부 털어서 입금하고.
<laughs> 열심히 국정 운영할게요. 오전 0시.
반미여 사라져라.
반미요 사라져라. 완전히 반미의식이 사라지지 않아서 오지 않는 거죠, 대통령님?
그래. 그런데 불상을 파다 보니 왠지 마음이 맑아오는 내일은 분명 전화가 올 거야.
그럴 거예요. 다음 날 오전 0시.
아직 친미의식이 남아서 안 오는 걸 거야. 무심이다. 무심이 되어라.
진정한 친미의 극에 도달할게요. 다음 날 오전 0시.
아직, 아직 반미의식이 남아있어. 반미여 죽어라.
반미여 죽어라. 다음 날 오전 0시. 발이 떠 있네요.
우리 주제에 갈 수 없는 자리라 그런 거다. 완전한 반미의식을 떨치고 생각해보니까 역시 우리는 속고 있었던 모양이다. 이제는 전화도 걸리지도 않는 모양.
상관없어요. 지지율이 이미 5%예요. 그렇구나.